삶의 진정한 의미를 깊이 탐구하며 우리 내면의 가장 깊숙한 곳에 숨겨진 영롱한 빛을 밝힐 아주 특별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오늘의 핵심 주제는 바로 인류의 지혜의 보고라 불리는 법구경 제십사 장인데요. 이 장은 우리에게 깨달음의 길로 이끄는 아름답고 심오한 통찰들을 헤아릴 수 없이 풍부하게 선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끝없는 번뇌와 고통 속에서 헤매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혹은 삶의 방향을 완전히 잃고 어두운 미로 속에서 방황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나눌 법구경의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을 환히 비추는 가장 강력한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삶의 깊은 지혜를 얻고 내면에 흔들리지 않는 평화를 찾으며 더욱 행복하고 충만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모두 함께 지혜의 문을 활짝 열어볼까요? 법구경 제십사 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눈부시게 빛나는 귀중한 보석과 같습니다. 이 장은 세상의 모든 고통과 번뇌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그리고 그 고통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기 위한 진정한 지혜는 무엇인지에 대해 아주 명쾌하고도 심오하게 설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외부의 환경이나 다른 사람들의 행동 때문에 힘들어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를 괴롭히는 대부분의 고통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 장은 매우 강력하게 일깨워줍니다. 탐욕, 분노, 그리고 어리석음. 이 세 가지는 우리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치명적인 독이며 우리 영혼을 끝없는 윤회 속으로 끌어들이는 근원적인 원인입니다.
법구경은 이러한 도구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청정하고 맑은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거듭 강조합니다. 마음을 완벽하게 다스리는 자만이 진정한 자유와 깊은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역설하고 말이죠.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가르침을 넘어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적용될 수 있는 보편적이고 변함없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티끌 없이 깨끗이 하고 불필요한 욕심을 과감히 버리며 진정한 지혜를 끊임없이 구하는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구경 제십사 장은 또한 깨달음의 길을 걷는 위대한 수행자의 자세에 대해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오직 진리와 지혜만을 갈구해야 하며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한 불필요한 집착을 완전히 버려야 한다고 명확히 말합니다. 마치 더러운 진흙 속에서도 아름다운 연꽃이 조금도 더럽혀지지 않고 피어나듯이 세상의 온갖 더러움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을 청정하고 맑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적인 욕망과 찰나의 쾌락은 단지 잠시 동안의 만족을 줄 뿐, 결국에는 더 큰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진정한 행복은 결코 외부에 있지 않고 우리 내면의 깊은 평화와 확고한 지혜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이 장은 매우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이 고귀한 가르침은 단순히 불교적인 수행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든지 간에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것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필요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작은 번뇌들조차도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면 아무런 어려움 없이 평화롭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어떤 번뇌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번뇌의 근원을 깊이 들여다보고 법구경의 고귀한 가르침을 통해 그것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을 간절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법구경 제십사 장은 계속해서 우리의 귀를 울리며 이야기합니다. 모든 번뇌의 근원은 놀랍게도 바로 무지에서 비롯됩니다. 세상의 본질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영원하지 않은 것을 영원하다고 굳게 믿거나 괴로운 것을 즐겁다고 착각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세상의 모든 것이 덧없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것을 완벽하게 꿰뚫어 보는 데서 비로소 시작됩니다. 이 진실을 깊이 깨닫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세상적인 헛된 것에 연연하지 않고 오직 진리만을 간절히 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진리를 따르는 삶이야말로 고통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얻는 유일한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장의 심오한 가르침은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으며 무엇을 진정으로 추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질문을 던지죠. 물질적인 풍요나 사회적인 명성은 결코 우리에게 영원하고 변치 않는 만족을 줄 수 없습니다. 진정한 만족은 마음의 평화와 깊은 지혜로부터 온다는 것을 이 장은 끊임없이 그리고 강하게 강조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법구경의 고귀한 가르침을 따라 내면의 지혜를 밝히고 진정한 행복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합시다. 여러분, 이 경이로운 가르침들을 듣고 어떤 깊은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지금 당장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고 싶은 강렬한 열망이 온몸을 감싸시나요? 이것은 바로 여러분의 내면에서 강력하게 울려 퍼지는 진정한 지혜의 목소리입니다. 법구경은 지혜로운 자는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고 매우 강력하게 강조합니다. 마치 거대한 바위가 아무리 강한 바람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듯이 지혜로운 자는 세상의 유혹과 온갖 고통 속에서도 조금도 흔들림 없이 자신의 길을 굳건하게 갑니다. 이는 단단한 믿음과 흔들림 없는 강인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의 작은 일에도 너무 쉽게 흔들리곤 합니다. 칭찬에 우쭐해하고 비난에 깊은 상처를 받으며 욕심에 눈이 멀어버리기도 하죠. 그러나 법구경은 이러한 세상의 모든 현상이 본질적으로 공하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한다고 명확히 가르칩니다. 모든 것이 변하고 결국 사라지는데 무엇에 그리 집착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러한 심오한 깨달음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사합니다. 진정으로 자유로운 마음을 가진 자만이 세상의 모든 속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법구경 제십사 장은 또한 분노와 증오의 감정을 완전히 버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매우 힘주어 강조합니다. 분노는 우리 자신을 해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고통을 안겨줍니다. 마치 거대한 불이 스스로를 무섭게 태우듯이 분노는 우리의 마음을 모두 태워버립니다. 그래서 법구경은 분노를 철저히 다스리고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끊임없이 키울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궁극적인 행복을 위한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마음은 결국 우리 자신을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반대로 사랑과 자비의 마음은 우리 자신을 깊은 평화로 인도하고 주변 세상을 환하게 밝게 만듭니다. 그러니 우리는 일상 속에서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법구경의 고귀한 가르침을 기억하고 그것을 현명하게 다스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합니다. 명상이나 깊은 호흡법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사랑의 마음을 꾸준히 키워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일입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꾸준히 인내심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법구경 제십사 장은 우리가 내세워야 할 가장 이상적인 수행자의 모습에 대해서도 아주 구체적이고 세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겉모습이나 외형으로 판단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경전을 읽었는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수행했는지보다 더욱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은 바로 마음의 상태입니다. 청정하고 맑은 마음, 흔들림 없는 강인한 마음, 그리고 지혜로운 통찰력을 가진 자만이 진정한 수행자라 불릴 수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이나 오래된 관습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진리만을 간절히 추구하는 자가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사회적인 위치에 있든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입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삶을 대하고 있는지, 어떤 태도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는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자신의 마음을 깊이 살피고 더욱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삶의 지혜입니다. 결국 법구경 제십사 장의 핵심 메시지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완벽하게 다스리고 깊은 지혜를 끊임없이 추구하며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유일하고 확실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잡한 이론이나 어려운 수행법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가르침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우리는 자신의 마음을 더욱 깊이 들여다보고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치명적인 도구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집착을 과감히 버리고 모든 것이 덧없다는 영원한 진리를 받아들이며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세상을 따뜻하게 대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노력들이 쌓여 우리의 삶은 더욱 평화롭고 더욱 풍요로우며 궁극적으로 행복해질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행복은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이 말을 진심으로 전하고 싶습니다. 법구경 제십사 장의 고귀한 가르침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어 더욱 지혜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가는데 크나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통과 번뇌 속에서도 절대 절망하지 마십시오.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반드시 찾을 수 있듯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지혜를 통해 흔들림 없는 평화를 반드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법구경의 심오한 지혜를 실천하며 더 나은 세상과 더욱 발전된 자신을 만들어 나갑시다. 오늘 이 의미 있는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혜의 소중한 씨앗이 깊이 심어졌기를 바라며 그 씨앗이 무럭무럭 자라나 세상의 아름다운 꽃을 활짝 피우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